학기 초 유리멘탈 극복시키고 치대 합격시킨 방법이 궁금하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아이가 학교에서 혼자 밥 먹고 쉬는 시간에 혼자 자리에 앉아있는 게 부끄럽다고 말하길래 친구 관계에 휩쓸리지 않고 공부할 수 있게끔 아이가 집중할 수 있는 환경부터 만들어줬어요. 목표가 없어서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딸의 말에 작은 목표부터 같이 설정하면서 불안할 때마다 목표를 적어두게 시켰어요. 한창 친구 관계나 성적 하락 등의 문제로 혼자 끙끙 앓다가 성적만 떨어지던 시기가 있었는데 엄마인 저보다 멘토쌤한테 고민이 더 편하게 털어놓더라고요. 문제집을 풀 때 답지를 끼고 살길래 질문하는 게 어렵지 않게끔 질문 수업을 시켜줬어요. 아이 말로는 질문하면서 문제 이해도가 올라가니까 심화 문제도 두렵지 않고 성적도 많이 올랐다고 해요. 저희 애는 학습 계획 세우는데 멘토쌤 도움을 좀 받았어요. 멘토쌤이 수준에 맞게 계획을 세워주시니까 애가 하나하나 체크해가면서 계획을 잘 따르더라고요. 나름 중학교 때 공부 잘했던 애였는데 고등학교 올라와서 삼 등급에 성적을 충격받았는지 한 달 정도 공부에 갈피를 못 잡더라고요. 이때 멘토쌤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끔 많이 도움 주셨다고 해요. 사소한 일에도 쉽게 멘탈 나가던 저희 아이 자존감 지킴이 멘토쌤 만나고 애들 말로는 인싸에 멘탈 갑 됐다고 하네요. 자연스럽게 반 일 등도 유지하면서 현역으로 치대 합격했어요. 이 영광을 유리멘탈 케어에 애써주신 멘토쌤에게 돌립니다.